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짜잔 이렇게 오포 만원봉을 판매해 볼 거예요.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. 짜자잔. 첫 번째로는 이렇게 보석 인스와 별 인스가 총 2세트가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렇게 마네님 떡메, 유니콘 떡메가 이 정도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이렇게 푸딩짱구 2세트와 M&M's 2세트, 총 4세트가 있습니다. 되게 도안 귀여워요. 이것도 똑같이 푸딩짱구 2세트, M&M's 2세트. 얘네 둘이는 이제 재고가 많이 안 남아서 빨리빨리 구매해 주셔야 됩니다. 이 정도 있습니다. 다시 수봉에 넣어줄게요. 뿅. 마감용으로는 이걸 붙일게요. 짜잔. 뿅. 이렇게 해가지고 만원박이고요. 많이 많이 구매해주세요. 안녕.